여러분 안녕하세요. 메가공무원 국어 이윤주 선생입니다. 오늘은 국가직 19일 남은 시점에 여러분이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느냐, 합격을 위한 마음가짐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의 얘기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이 시기에 수험생 여러분의 그 긴장감과 초조함은 옆에서 누가 이런 마음가짐을 가져야 해 한다고 여러분이 위로가 되는 건 아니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저 역시도 여러분처럼 수험 생활을 했던 경험이 있고, 그리고 또 여러분의 선배들, 그리고 여러분의 먼저 합격한 합격생들을 가르쳐본 강사로서의 어떤 이 시기의 학생들을 다뤄본 경험으로 여러분이 조금이나마 이 초조하고 긴장한 시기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얘기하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합격을 위한 마음가짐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우선 가장 중요한 건 나는 할 수 있다. 자, 이 시기가 되면 수험생들이 되게 자신감을 많이 잃었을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고, 왜냐하면 이론에선 어느 정도 탄력을 받아서 공부를 해왔는데 모의고사를 치면 좋은 성적을 받지 못하는, 자, 그래서 자신감이 자꾸 떨어지고 있는 상태일 거예요. 그리고 사실 경쟁률이 굉장히 치열한 시험이라 내가 과연 합격할 수 있을까? 나 정도 공부해서 될 수 있을까? 본인이 본인을 믿지 못하고 자신감이 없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 자신은 여러분이 믿으셔야 돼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을 믿어요. 여러분이 할 수 있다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자신감이 굉장히 필요한 시기입니다. 무조건 나는 할 수 있다, 합격할 수 있다 라는 일단 마음가짐을 가지셔야 돼요. 물론 노력하지 않는 근거 없는 자신감은 안 되겠죠. 하지만 노력을 열심히 한, 그리고 땀과 눈물을 흘리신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그 땀과 눈물을 믿고 할 수 있다는 일단 자신감을 먼저 장착하셔야 돼요. 이게 가장 큰 일단 마음가짐이에요. 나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을까? 안 돼요. 할 수 있다 해도 합격할지 말지 모르는 시험인데 본인이 스스로 할 수 있을까? 라고 하면 안 돼요. 할 수 있다. 일단 믿으시고 이제 제일 중요한 마음가짐이 이겁니다. 이제 세부적으로 몇 가지를 조금 더 얘기하고자 하는데요. 자신을 믿자. 여러분, 여러분 자신은 여러분이 제일 잘 알아요. 여러분이 그동안 어떤 노력을 했는지, 어떻게 공부해왔는지 옆에서 지켜본 사람도 여러분을 알 수 없어요. 근데 그 여러분의 노력을 알고 있는 것은 여러분 자신입니다. 자신의 그 노력을 여러분이 누구보다 여러분 자신이 잘 알고 있어요. 여러분 스스로를 여러분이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신을 믿자. 자신을 믿자.
내가 특히 이제 이런 시기에 더 두려운 학생들은 아마 재시생 혹은 장수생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초시생들은 에이 뭐 감을 익히면서 한번 치지 뭐, 사실 이렇게 치는 수험생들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한번 실패를 맛본 수험생들 혹은 여러 번 실패를 한 경험이 있는 수험생들일수록 굉장히 더 초조하고 불안하실 거예요. 하지만 그런 분들일수록 올해의 노력, 그리고 여러분이 자신이 한 그 노력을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스스로를 스스로가 믿지 않으면 아무도 믿어주지 않아요. 여러분 자신을 믿는 마음가짐이 여러분이 할 수 있다라는 그 마음가짐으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자. 선생님 앞에서 1번하고 약간 모순되지 않아요? 아니요. 자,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자. 저 또 실패하라고요? 아니요. 그런 뜻이 아니에요. 자, 우리가 실패를 두려워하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냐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타나요. 예를 들어서 나는 이번 시험을 꼭 합격해야 돼. 물론 좋은 마음가짐입니다만 떨어지면 절대 안 돼. 이렇게 마음가짐을 가지면 스스로가 그 말의 무게에 눌려서 위축되고 정말 떨어지면 어떡하지? 실패하면 큰일 나는데? 라고 생각하는 마음가짐이 오히려 더 자신을 초조하게 만들어요. 사실은 실패할 수도 있는 시험입니다. 여러분, 우리 냉정하게 말합시다. 경쟁률이 굉장히 치열하고 결과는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실패가 아니면 죽는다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공부해야 하는 건 맞지만 그건 공부의 과정이고, 이제 남은 기간 동안은 실패하지 않으면 죽겠다라고 하시면 너무나 스스로에게 부담이 되는 마음가짐이에요. 그래서 최선을 다하지만 실패할 수도 있다. 그런데 실패할 수도 있기 때문에 놀겠다가 아니에요. 실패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더 노력해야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바꾸셔야 돼요. 제가 어제 어떤 TV 프로그램을 보다가 방탄소년단이 나와서 퀴즈를 풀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 방탄소년단이 나와서 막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려줬는데 그들의 성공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잖아요. 그들도 굉장히 힘든 그 연습생 생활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한 번은 그 멤버 중에 한 명이 자신의 아버지에게 찾아가서 아버지, 저 이거 너무 그만두고 싶은데 그만두면 안 될까요? 얘기했대요. 그랬더니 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그만둬. 그러면서 그분이 이제 지역 사투리를 쓰시는데 그 아버지께서 하신 말씀이 멤버 간의 유행어래요. 그 무엇이라고 라고 하셨대요. 그게 뭐라고? 그거 인생을 살면서 실패할 수도 있지. 그게 뭐라고? 그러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 하고 싶지 않으면 하지 마라. 그러나 지금 최선을 다해보고 그만두고 싶으면 언제든지 그만둬도 돼. 라고 얘기를 하셨대요. 그랬더니 오히려 그 말이 용기가 되고 도움이 되어서 더 열심히 하고 끝까지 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되었다라는 인터뷰를 제가 봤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은 깁니다. 한 번의 시험의 실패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실패하지 않으려는 노력을 하는 게 중요하지, 단순히 노력하지 않고 실패해선 안 돼! 거기에만 집착을 하면 오히려 남은 19일 기간 동안 여러분은 더욱더 초조하고 긴장하고 시험장에서 더 실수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실패를 할 수 있으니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는 19일을 만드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집착을 버리고 최선을 다하자. 이게 2번하고 연결되는데요. 자, 집착은 합격에 대한 집착이에요. 그런데 이것은 나에게 오히려 독이 돼요. 여러분, 이제 남은 기간 동안은 합격해야 해! 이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하자. 자, 결과는 이미 나의 몫이 아니야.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동안 1년 동안 피와 땀과 눈물을 흘렸어. 그리고 시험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시험을 치는 거야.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여기까지야. 결과는 그 이후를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가짐을 꼭 합격해야 해 라고 마음가짐을 먹는 순간 1번부터 자, 긴장하고 자, 손이 떨리고 초조해져요. 하지만 일단 마음을 비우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최선을 다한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집착을 버리고 스스로의 마무리를 최선을 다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19일을 잘 활용하자. 여러분, 19일은요. 짧다면 짧은 기간이고 길다면 굉장히 긴 기간이에요. 여러 과목이 있죠. 그 과목을 19일 동안 가장 최선을 다해서 시간을 활용하면서 잘 활용하셔야 돼요. 자, 모든 과목을 다 공통돼서 말할 수 있는 것은 결국 자, 기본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시험이 다가올수록 지엽적인 것 버리고 기본적인 핵심 내용을 한 번 더 보고, 이때 반드시 활용해야 될 것은 질 좋은 모의고사와 함께 기출문제를 반드시 활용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과목에서 핵심적인 내용 정리하고 기출문제로 다시 반드시 확인하는 연습을 꼭 하세요. 19일 생각보다 길어요. 이 기간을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가 여러분의 승패를 좌우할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합격의 주인공은 정해져 있지 않다. 여러분, 자, 냉정하게 말하면 이 말은 누구든지 떨어질 수도 있고 누구든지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라는 거죠. 여러분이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노력했는가, 남은 19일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합격의 주인공은 여러분이 되실 수 있어요. 자, 우리가 떨어질 수도 있지만 바꿔 말하면 누구나 합격할 수 있는 시험입니다. 2021년에 합격의 주인공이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합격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도록 여러분이 남은 시간을 잘 활용하시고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여러분에게 위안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 사진을 굉장히 많이 말을 하고 다니는데요. 펭귄도 이렇게 서로 토닥토닥. 여러분, 이 두 마리의 펭귄은 과부 펭귄이에요. 그래서 이 펭귄이 얼마 전에 짝을 잃었어요. 이 펭귄은 자, 조금 더 먼저 짝을 잃은 과부 펭귄이에요. 근데 이 두 마리의 펭귄이, 자, 펭귄은 굉장히 움직임이 바빠서 막 돌아다니는데 이 두 마리의 펭귄은 몇 시간 동안 이렇게 조용히 앉아서, 그리고 한 마리의 펭귄이 어깨에 기대고 있고 이 펭귄은 이렇게 어깨에 손을 얹어서 토닥토닥 해주고 있는 영상이에요. 이건 사진 작가가 몇 시간을 걸쳐서 관찰하고 찍은 사진이라고 합니다. 조작된 사진이 아니고요. 그래서 펭귄도 위로가 필요한 순간이 있다. 자, 여러분, 이제 19일 남은 여러분에게 제가 이 과부 펭귄의 이 토닥토닥 위로하는 위로의 마음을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남은 기간 동안 정리 잘 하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이 그 흘린 땀과 눈물과 노력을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는 여러분을 믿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최대한 합격의 영광이 함께 하기를 제가 응원하고 저 역시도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수험생활에 언제든지 함께 하겠습니다. follow M 파이팅!